안녕하세요. 토픽스쿨 안쌤입니다. 한국사회이해 기본 사십구 과 경상지역입니다. 경상지역의 모습은 어떠할까? 경상지역의 위치, 한국의 동남부에 위치하고 있고 영남지역이라고도 불립니다. 북쪽으로는 강원도, 서북쪽으로는 충청북도, 서쪽으로는 전라도와 맞닿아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남해, 남쪽으로는 남해를, 아, 동쪽으로는 동해, 남쪽으로는 남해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경상도, 과거에 이 지역의 큰 도시였던 경주와 상주의 앞글자를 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경상 지역에는 자동차, 조선, 철강, 기계 등을 만드는 공업단지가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경주를 중심으로 신라의 불교 문화유산을, 안동을 중심으로 조선의 유교 문화유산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국의 가장 오른쪽에 있는 섬인 독도는 경상북도에 속합니다. 대구광역시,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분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다에서도 멀리 떨어져 있어 다른 지역에 비해 더운 편입니다. 울산광역시, 한국에서 가장 큰 중화학 공업 도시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자동차와 석유화학 공업단지가 생겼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조선소가 생기면서 한국의 대표적인 공업도시로 성장하였습니다. 부산광역시, 한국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이고 제일의 무역항입니다. 바다와 접해 있어 수출에 유리하기 때문에 수많은 물품이 부산항을 통해 들어오고 나갑니다. 부산은 수산업도 발달해 있으며 해운대, 광안리 등과 같이 유명한 해수욕장도 많습니다. 경상 지역의 관광 명소와 축제에는 무엇이 있을까? 명소입니다. 영주 부석사는 실내, 신라시대에 지어진 절입니다. 합천 해인사는 고려의 팔만 대장경판이 보관되어 있는 절입니다. 창녕 우포늪은 국내 최대의 자연 늪지이고 안동 도산서원은 퇴계 이황의 제자들이 지은 서원입니다. 안, 안동 하회마을은 조선시대 유교 문화를 알 수 있는 역사 마을입니다. 경주 역사유적지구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경주 불국사와 석굴암은 신라의 불교 문화유산을 볼 수 있습니다.
경주 양동마을은 조선시대 양반이 모여 살았던 곳으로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울산 반구대 암각화는 바위 그림으로 유명하고 네, 선사시대의 유적입니다. 김해 대성동 고분은 가야의 유적지고요. 부산 해운대 광안리는 해수욕장입니다. 자갈치 수산시장은 수산물 시장이고 남포동 국제시장은 전통시장입니다. 네, 축제. 안동의 국제 탈춤 페스티벌은 국내 최대 전통 문화 콘텐츠 축제입니다. 대구 치맥 페스티벌은 치킨과 맥주 축제고요. 진주 남강 유등축제는 전통적인 유등놀이. 통영 한산대첩축제는 이순신의 애국정신과 한산대첩을 기념하는 축제입니다. 진해 군항제는 벚꽃과 군악의 만남. 그 다음 영덕 대게축제는 매년 봄에 열리는 대게축제입니다. 부산국제영화제는 매년 시월에 열리는 아시아 최대의 영화제입니다. 네, 그럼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지역으로 옳은 곳을 고르시오. 한국의 동남부에 위치하고 있고 영남 지역이라고도 불린다. 자동차, 조선, 철강, 기계 등을 만드는 공업단지가 많이 들어서 있다. 한국의 가장 오른쪽에 있는 섬이 섬인 독도가 이 지역에 속한다. 네, 그래서 이 지역은 경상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라가 이제 호남 지역이고요. 네, 그리고 경상이 영남 지역 이렇게 불리는 거 기억해 주세요. 네, 경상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일 번 경주와 상주의 앞글자를 합하여 만들어졌다. 경주를 중심으로 신라의 불교 문화유산을 볼 수 있다. 삼 번 안동을 중심으로 조선의 유교 문화유산을 볼 수 있다. 사 번 국제공항과 케이티엑스 오송역이 있는 청주, 충주호가 있는 충주 등이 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네, 사 번. 네, 이곳은 충청 지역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도시로 알맞은 곳을 고르시오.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분지에 자리 잡고 있다. 바다에서도 멀리 떨어져 있어 다른 지역에 비해 더운 편이다. 과거의 대표적인 산업은 섬유공업이었으나 최근에는 자동차 부품, 로봇산업, 물산업 등에 집중하고 있다. 그래서 분지에 자리 잡고 있어서 다른 곳보다 더운 이곳은 바로 대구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도시로 알맞은 곳을 고르시오. 한국에서 가장 큰 중화학 공업도시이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자동차와 석유화학 공업단지가 생겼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조선소가 생기면서 한국의 대표적인 공업도시로 성장하였다. 그래서 한국에서 가장 큰 중화공업도시 이곳은 울산입니다. 다음과 관계 깊은 지역을 고르시오. 무역항, 수산업, 해운대. 그래서 해운대가 있는 이곳은 네, 부산입니다. 경상지역에 속하지 않는 광역시를 고르시오. 그래서 경상지역이 아닌 광역시, 네, 부산, 울산, 대구. 네, 그래서 사 번 대전이 되겠습니다. 대전은 충청지역이죠. 경상지역의 명소가 아닌 곳을 고르시오. 경주 역사유적지구, 이 번 울산 반구대 암각화, 삼 번 합천 해인사, 사 번 고창 고인돌 유적지. 그래서 고창 고인돌 유적지는 네, 전라 지역이 되겠습니다. 구술형 문제입니다. 다음 글을 읽고 아래의 질문에 대답하여 봅시다. 경상지역은 행정구역상으로는 경상북도와 경상남도를 비롯해 대구광역시, 부산광역시, 울산광역시가 속한다. 경상지역은 일찍이 공업이 발달했다. 수심이 깊은 바다인 동해와 남해를 끼고 있기 때문에 수출입에 유리한 대규모 항구를 만들 수 있어 부산항, 울산항을 비롯한 여러 항만이 발달하였으며 그에 따라서 항구를 이용할 공업단지와 조선소도 많이 들어왔다. 포항의 제철소나 울산의 조선소 및 자동차 공장 등이 이 지역의 대표적인 공업지역이다. 경제 규모가 수도권 다음으로 큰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다. 경상 지역의 공업이 발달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수심이 깊은 바다인 동해와 남해를 끼고 있기 때문에 수출입에 유리한 대규모 항구를 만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항구 도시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항구를 이용할 공업단지와 조선소가 많이 들어와서 경제 규모가 큽니다. 자신의 고향 나라에 있는 대표적인 항구 도시와 한국의 항구 도시를 비교해 말해보세요. 하이퐁은 베트남 북부의 항구 도시이며 공업도시입니다. 부산은 한국의 남쪽에 있는 반면 하이퐁은 베트남 북쪽에 있습니다. 하이퐁도 부산처럼 대규모 항구가 있어서 무역, 공업의 중심지입니다.
작문형 문제입니다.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한국의 바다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시오. 한국의 바다 중에서 가본 곳이나 가보고 싶은 곳은 어디입니까? 한국이 바다에서 무엇을 해봤습니까? 또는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자신의 고향 나라의 바다와 한국의 바다는 무엇이 같고 무엇이 다릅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한국의 바다에서 예, 무엇을 해봤는지, 가보고, 가본 곳은 있는지, 그리고 고향 나라와 비교하는 거, 네, 정말 예, 여러분의 생각을 묻는 그런 문제고요. 네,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부산의 광안리에 가봤습니다. 겨울에 갔었는데 날씨는 추웠지만 파도 소리를 들으며 걷기도 했고 커피숍에 들어가 바다를 바라보며 따뜻한 커피를 마셨습니다. 제가 가보고 싶은 곳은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해안선을 따라서 걸어보고 싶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가서 드라이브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싶습니다. 제 고향 나라에도 섬이 많고 바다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제 고향은 항상 덥기 때문에 물놀이를 많이 합니다. 네, 여기까지 사십구 과 경상지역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